차용하셔서 써도 무방해요. 제목을 이렇게 쓰셨고, 이것도 처음에 가제였어요. 가제. 그 다음에 개요, 주제는 군대는 최고의 꿈 훈련소다, 이렇게 제가 정했었고요. 그래서 꿈 실천 훈련소, 군대, 군대는 엘리트 대학, 이런 식으로 해서 어쨌든 주제를 좀 압축하려고 엄청 노력을 했어요. 이거는 제가 저희 집은요, 모든 컴퓨터가 2 모니터였어요. 그러니까 위에는 마인드맵이 항상 떠 있습니다. 저는 아래에는 제 일을 해요. 그래서 이거를 책을 쓸 때는요, 이걸 항상 펴놓고 있었어요. 그러면 머릿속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면 막 돌아가요. 이건 어떻게 하고 저렇게 하고 이렇게 하겠다? 혼자 멍하니 있다 막 그러거든요. 그런 경험을 했었고, 부제는 내 아내는 꿈교관, 꿈을 이루기 위한 훈련을 받은 적 있으십니까? 이거 다 날라갔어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내가 부제도 막 달아보는 거예요. 어차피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. 서문, 이런 식으로 제가 파일 첨부했거든요. 이게 제가 첫 번째 썼던 서문이었어요. 원래 제목이 Thank You Soldier가 아니었습니다. 내 아내는 군인이지 말입니다. 이렇게 했었어요. 그래서 여군 아내에게 보내는 민간인 남편의 진심 어린 이야기, 이렇게 해서 했거든요. 근데 나중에 뒤집어진 거예요. 왜? 책을 집필하고 나니까 아내 사랑 얘기는 없어요. <laughs> 사람들이 놀라는 거야. 뭐야? 그래가지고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 Thank You Soldier로 바뀐 거죠. 군대 고맙다. 그래서 주제는